가봅시다. 빠바바바밤. 연운? 연운 콩콩이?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저거. 저런 느낌이야. <laughs> 근데 매치업 자체가 불편하지는 않거든요 이러면. 그러니까 미포 E 깔고 거기에 내가 W를 깔면은 확실한 견제가 가능해서 이즈는 비전 빠져야 되고 딩거는 HP 압박 빡세게 느끼는 조합이라 나쁘지 않은데? 포션 하나 먹어야겠네. 개꿀. 이제부터 우리 타임이야. 1레벨 턴에 살짝 밀리는데 2렙 타이밍부터 우리가 세단 말이지. 이게 미포랑 같이 쓰면은 두나 걸어주는 것 때문에 상대하기가 너무 편해. 상대는 피압박을 강제로 느껴야 돼서. 와, 롱소에 포션 3개인데 포션 3개 다 빠졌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툭? 툭? 아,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안 도니? 그렇지. Good. 요거거든.
학살 중입니다.
요게 제라소고동. 이게 미포가, 아니 미포래. 그 카타가 프리 더블 했으면은 내가 깔끔하게 죽었거든? 스턴을 피하니까? 그게 아니라 스턴을 맞았기 때문에 구도가 너무 유리해졌다. 마나문의 미포라서 초반 단계 때 이득 보는 게 기분이 너무 좋음. 지금 단계의 클리어가 좀 빡빡하긴 하네. 이렇게 딩거가 체력이 낮아서 제라스로 압박 넣기가 너무 좋아. 흔히 말하는 맛있다라고 표현하기 좋은, 골드도 달달하고 조금씩 조금씩 벌어들이면 돼요. 어차피 성공에 빠져도 상관없는 타이밍에는 그냥 아싸리 빠져버리는 게 맘 편해. 아까 말했다시피 마나문에 가는 이 미포가 이런 구도로 성장을 하게 되면 너무나도 편안하다. 이제 제라스한테 본격적인 압박받는 타이밍이라 쟤네 입장에선 누구 하나 콜해야 돼. 그거 아니면 힘들거든. 와야.
그치, 풀 써야지. 91원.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초시계 못 눌렀다. 시계 썼으면은 진짜 깔끔했는데 이건 좀 아쉽네. 근데 저렇게 하이머딩거 선픽 나오고 하면은 그냥 내가 제라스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면 그냥 제라스 박는 게 좋아. 제라스가 이 이즈도 그렇고 딩거도 그렇고 상대하기가 꽤나 쏠쏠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자연스럽게 전령턴 써주고 해요. 안 친다는 그런 느낌 주기 위한 것도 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길이 바쁘네. 어우, 이게 맞아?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굼드라무라마나미포 개셀 것 같긴 하다, 저거. 저게 저 생성될 때 딩거 포탑이 모습이 보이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알아두면은 좀 도움 되긴 함.
제압되었습니다.
Good. 잡긴 잡았네. 느낌이 뭔가 여기가 와드 있는 느낌이었어. 딩거는 이제 저기서 라일라이를 가겠지. 야, 근데 미포 벌써 코어템 싹 나왔는데 이 정도면? 너무 잘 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이런 거 맞으면은 되게 기분 좋게 가는 건데 안 맞아도 기분은 나쁘지 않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교용으로 써놓고 어차피 나는 집턴을 써야 되는 입장이긴 하거든. 턴을 한번 가지죠. 아니다, 이거 그냥 아예 밀고 가자. 돈템도 업글할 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덴을 아예 뽑아오는 게 좋아. 게임의 뭐 핵심적인 그런 거는 다 했으니까.
오, 나 방금 본능적으로 그 이플에 손 올라갔었네.
학살 중입니다.
미안해 친구들, 제라스가 좀 세다잉.
전설의 추
요거거든. 시식이 걸어주는 거 있으면 연계하기가 또 기가 막히는 캐릭터거든요. 아이고 또 이거 스택 잘 쌓이면 매자이 못 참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데미지 시원한데? 미스포차?
적을 처치했습니다.
닷. <laughs> 저기서 비전각이 앞으로 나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지짐. 재밌네. 디서포터 상대할 때는 확실히 제라스가 리치가 길어서 좋기는 하다. 얼마 벌었어? 462원? 번 거는 솔직히 그렇게 많이는 아닌데 증폭의고서 하나 공짜로 벌었네. 근데 서폿이 돈이 많이 딸리니까 계속 땡길 수밖에 없어서 또 나름 괜찮은 판이었네요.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